아, 결정력이 이거는 맨유 수준인데요, 이거는.
많이 심하네.
아, 아쉬워요.
오.
오!
좋다, 좋다.
아, 주사 2 마레즈. 아쉬워요. 방금 뺐죠, 일부러?
사람만 잡아줘, 사람만, 사람만. 사람만. 사람만.
드디어 하나 ZD 터졌습니다. ZD. 요즘 성공률이 참 아쉬워요. 저 선수 상당히 좀 아쉽긴 하지만.
적응이 빠르네.
앞에 없어.
오.
들어갔어?
오.
지상이야?
역시 독서를 하니 <laughs> 경기력이 올라오는 마법 같은 팀. 한 번씩 해줘야 되거든요. 다들 영상을 확인하고 있으니까 듣고 있을 거예요 아마.
가자, 주사위!
아, 근데 오늘 주사 2인 상태에서 할 건 다 했어요 저 선수. <laughs> 저 선수 오늘 기대하는 거 이제 없습니다. <laughs>
아, 저. <laughs> 아, 거리.
저 선수 오늘 마실 나왔나요 저 선수 오늘 진짜 아쉬운데 오늘 진짜 축구 너무 대충 해요 오늘. 네.
오, 괜찮아? 너무 많았다. 아, 위험해요. 오, 슈팅. 오, 슈팅.
너무 내려왔다. 나이스.
반대 반대.
아, 이제 올해로 37이거든요. 30대 후반이란 말이죠 이제.
오! 와, 와, 우리 주상이 왜 그래?
해트트릭 역시.
오늘 왜 그래? 와, 역시 이래서 양발이 중요하지.
이번만큼은 래시포드가 아닌 손흥민으로 칭해주겠습니다. 오늘 인정. 이번 쿼터 한정.
이번에도 한 점.
폼이 아주 좋아요.
오, 이거 잘하신다.
없거든요. 아우, 까비.
때린다.
왼쪽 없어요. 왼쪽.
Good, good, good.
눌러도 돼. 그거 같이 눌러야 돼. 같이 눌러야 돼.
오호. 터치.
바로 바로 가운데.
천천히 가도 된다.
돌아. 천천히 가자.
오, 뭐야. 잘하신다.
전혀 아깝다. 방금 뒷발로 뺏었어야 되는데. 왼쪽 없어 우리. 나이스.
주사 2.
어.
주장.
헤이 하고 왜 자꾸 마무리를 안 짓죠?
주사 2.
역시.
나이스 수비.
아쉽죠. 방금은 오른쪽에서 마무리가 됐어야 됩니다. 오, 주사 2의 최대 출력이었어요 방금. <laughs>
수비는 좋았다.
아, 주사 2가 아니고 해트트릭한 선수네. <laughs>
오.
까비.
폭발하는구만.
자신감이 넘쳐요 지금.
저래야지.
근데 저게 나아요. 움직임이 없으면 때려야죠.
맞아.
까비 까비 까비. 소통해요. <laughs> 소통해요.
소통 중요, 소통.
<laughs> 역시 나왔죠?
이건 1이다.
<laughs> 나왔죠 오늘.
주사위 진짜 낙이다, 낙.
<laughs>
우리 너무 급해요. 천천히 해도 돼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어쩔 수 없었어. 역동작이었어.
공격할 때 천천히 가도 돼요. 너무 그냥 바로 빡빡 달려.
사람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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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사람만.
오른쪽. 좋았다. 와. 오.
오케이. 아이고.
오.
슬라이딩. 아웃이었어. 앞에.
너무
주사위 추풍낙엽.
날았다.
<laughs> 둘이 안 맞아요.
그러니까. 때려. 와우.
12분? 12분 13분.
13분 아닌가 보통? 5분 둘이 하지 않아? 둘이.
아니 뒤를 이제 책임져 본 이제 그 경험이 별로 없으니까 서로 말을 안 해요. 이러면 안 되거든요.
오.
벌려, 벌려. 영원히 벌려.
오른쪽이 없어.
그러니까 왜 안 벌려?
그렇지.
없어. 움직이지 않아.
총 쏜다. 와.
<laughs> 아, 뭐하죠? 상당히 역겨웠어요. <laughs> 아, 가르나초의 저번 라운드. <laughs>
이거는 교체로 들어와서도 교체 당하는 식 원래
저 선수 오늘 컨디션이 정말 안 좋네요.
오우.
벌려. 끝까지 벌려.
오.
Good. Good, 좋다. 가면 된다. 그렇지.
반대 봐라. 까비.
아, 근데 못 믿는 건가요?
아니죠. 거의 못 믿었다고 볼 수 있죠, 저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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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뭐야?
멋진 헤딩골이 나올 뻔했는데. <laughs>
와우!
그만하겠습니다. 시간 끝났습니다.
아, 시간 끝, 시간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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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